안녕하십니까, 아이디렉입니다. 저는 이브이첨단소재 말씀드릴 겁니다. 이브이첨단소재는 리튬 관련 종목으로 여러분들이 좀 많이 관심을 갖고 있는 종목 중에 하나일 거예요. 예, 그런데 어, <laughs> 이렇게 보시면 씨비가 되게 많죠. 전환사채 물량이 좀 많은 종목입니다. 아마 전환사채 전환되는 거 다 끝난 다음에, 예, 그 다음에 이제 주가를 올려가지고 그거 수익 극대화 했을 거예요, 세력들이. 자, 원래는 액트라는 종목이었고, 얘가 보면은, 어, 이렇게 조금 영업이익이 조금 안 좋아진 부분은 있으나 그래도 아직까지 이 정도면은 제가 보기에는 선방하는 부분은 있다 봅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하나 아셔야 되는 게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종목명을 어, 검색을 했을 때 거기에 뭐 제이의 뭐 이런 게 나오면 안 좋은 거거든요. 자, 보세요. 제가 이브이첨단소재를 검색을 했을 때 제이의 이브이첨단소재 될까 이렇게 나와 있죠. 이브이첨단소재, 그러니까 어, 이브이첨단소재가 이미 과거에 주가가 급등이 많이 나왔다는 얘기예요. 예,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주가가 급등이 나와서 지금 눌러줄 때 들어가면 되지 않을까? 단타나 스캘핑은 그렇게 하셔도 됩니다. 근데 그게 아니면은 주가가 급등이 나왔을 때 이미 세력들은 물량을 조금이라도 뭐 못해도 뭐 절반이라도 털었을 거예요. 그러면 주가가 다시 그 가격까지 올라가는 거는 뭐 가망이 아예 없지는 않겠지만 좀 빡센다는 겁니다. 자, 그럼 보면은 이브이첨단소재 원래는 천 원짜리가 만 칠천 원까지 거의 열 배가 넘게 올른 거예요. 여기 보시면 뭐 이천 원 정도 생각하면 되겠네요. 이때 뭐 감자하고 유상증자하고 이랬으니까 한 이천 원대? 그래도, 어, 이천 원대라 해도 여덟 배는 올라간 거죠. 어, 그죠. 한 삼천 원대로 봐도 삼육십팔, 거의 여섯 배 가까이 올라간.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많이 올라가서, 어, 그나마 괜찮은 걸로 말씀드리면 이렇게 올라갔죠. 그 다음 밑으로 이렇게 빼서 여기서 이렇게 흔들지 않습니까? 그럼 이런 거면은 여기 허리까지는 올라갈 확률은 있습니다. 허리 이상 한 번은. 왜냐면 물량을 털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털면 너무 아깝잖아. 근데 세력들은 여기서도 털 거예요. 왜냐면은 얘들은 일단 규모가 클 거 아닙니까? 지금 시가총액이 오천이백억인데 얘네가 매집한 금액은 아마 한 제가 생각하기에는 삼천 원 미만, 조금 더 쳐도 삼천 원? 예, 삼천 원 미만 생각합니다. 왜냐면 이때 천 원대에서 긴 기간도 한 달, 두 달, 세 달, 네 달 정도 되니까, 예, 그럼 이천 원대 생각하면은 지금 팔천 원 정도에 판다고 쳐도 네 배를 먹는 거잖아요. 근데 세력들은 보통 비중 매매를 해요. 그러니까 뭐 백억에 네 배, 예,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뭐 열 배를 먹으려고 하는 게 아니야, 얘들은. 예, 천억에 십 퍼센트를 먹는, 먹으려고 하는 거예요. 천억에 십 퍼센트는 백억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제 백만 원으로 뭐 팔백 퍼센트 이렇게 먹는 게 아니라 큰 금액을 넣어서 그 중에 일부를 먹는 거라니까. 예, 그래서 이거 이브이첨단소재는 제 기준에는 사실 맞지 않습니다. 저는 이거를 사실 추천하기가 좀 뭐하고, 이거는 말 그대로 그냥 야수의 심장으로 실시간으로 그냥 스탑 로스 걸고 대응을 해야 되는 그런 종목인 거예요. 자, 이해되셨죠? 예, 그래서 이브이첨단소재는 제가 보기에는 만 원 이상을 한번 돌파는 할 수는 있겠죠. 그렇지만 어, 어, 돌파는 할 수 있겠지만 그때 다시 보고 판단해야겠지만, 이 만 칠천 원대를 다시 가는 거는 조금 빡셀 수도 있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이, 그, 얘네들 이제 매출액 규모나 이런 거를 비교를 했을 때, 어, 엘지전자, 엘지이노텍 이쪽하고 그래도 계속하고 있네. 그러니까 나쁜 기업은 아니야. 어, 이렇게 하는 거 보면. 근데 <laughs> 이 매출액도 그렇게 어떻게 이게 시가총액이 오천억짜리야. 어, 약간 조금 그렇죠. 그리고 리튬은 제가 한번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적이 있었을 겁니다. 그 제 영상들 뭐 자주자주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아시, 아시겠지만 이미 배터리에서 다른 쪽으로 수급이 옮겨가는 부분이 있어요. 이게 에코프로나 얘들 보면 알 거예요. 얘들이 지금 아직까지도 어 뭐 무너지지는 않았지만 되게 웃긴 게 얘들도 이 고점을 못 넘기고 있잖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얘 조단위 종목이잖아요. 똑같아요. 계속 여기서 이렇게 올렸다 뺐다 올렸다 뺐다 하면 물량을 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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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끼는 겁니다. 그래서 이브이첨단 소재도 어 그런 것 때문에 에코프로가 그 더 이상 못 올라간다는 얘기는 리튬 배터리 관련주는 이제 뭐 신고가를 계속 갱신하면서 올라가기는 조금 힘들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해되셨죠? 물론 뭐 제가 백 퍼센트가 아니에요. 최종 판단 여러분들이 해주시기 바라면서 저는 그래서 이브이첨단 소재를 조금 부정적으로 보고는 있으나 일단은 단기적으로는 한번 올라갈 수는 있다. 그럼 그 올라갔을 때 내가 매도 타점을 잡아서 조금 정리를 하는 방향으로, 예, 그렇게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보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이브이첨단소재 그리고 여기 홈페이지 여기 검색을 해보면 또, 또 너무 많아요. 그 뉴스가 뉴스가 많다는 얘기는 세력들이 물량 개미들한테 넘기는 거가 될 확률이 굉장히 높은 거예요. 예, 이 부분 여러분들 꼭 참고 바라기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저는 요거 그 다산솔루에타라는 종목, 이거 제가 두 명밖에 제 추천주인데 이거는 두 명 가지고 있습니다. 두 명. 왜냐면 두 명밖에 사질 못했어요. 다산솔루에타, 다산네트웍스가 같이 상한가를 올라가 줬는데 다산솔루에타는 상한가가 몇 번씩 풀렸어. 그래서 제가 매도 사인 냈다가 매도 사인 취소했어. 바로 취소했는데 한 명이 그걸 취소 못하고 그새 매도가 돼버렸기 때문에 한 명은 어, 수익 인정을 해주신 겁니다. 자, 이거는 더 올라갈 수 있겠죠. 다산솔루에타, 다산네트웍스 이런 종목들. 그래서 이제 추천주도 제가 드려요. 제가 관리하는 추천주는 제가 책임집니다. 예, 그 부분 알고 계시고 혼자서 좀 안 되겠다 싶으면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저는 오늘 여기서 마칠게요. 아이디렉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얼마 벌었는지 시장이 많이 어려웠습니다. 유진투자증권 삼천사백칠만 이천삼백칠십칠 퍼센트 수익으로 키움증권도 천사백팔십오만 사천사백삼십일 원입니다. 미래에셋증권 이천사백사십이만 칠천이백삼 원입니다. 세 개 계좌만 공개를 하였는데 다른 계좌까지 합치면 좀 더 될 것입니다. 이렇게 영상으로 보여주지 않으면 다 사기라고
저는 투자자산운용사 자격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자산운용회사 설립을 목표로 제가 경험한 기업들은
씨제이, 엘지, 은행원까지 다양한 경험을 많이 했기 때문에 그래서 분석하는데 유리하지 않을까 싶고, 일억을 투자하는 사람이 한 명이면 투자금이 일억이죠. 백 명이 모이면 백억이 됩니다. 현재 백삼십 명이 넘어가는 총 운영 자금은 사백억 가량이 됩니다. 그러니까 주식시장에서 이길 수밖에 없겠죠. 혼자 하면 이길 수밖에 없다니까. 같이 하고 싶으면 공일공 구구삼칠 육삼사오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 주시길. 무료인 거 아시죠? 원금 보장이란 말은 불법, 하지만 가능하게끔 기금을 조성해서 진행한 종목이 최종 손실이 됐다? 돌려주면 되는 거니까. 사기꾼 구별하는 법.
얼굴 안감, 연락처를 저장하고 카톡 프로필을 눌렀는데 송금하기가 인증이 안 되어 있음. 사는 곳 공개하지 않아. 자기 수익을 영상으로 공개 안 할 때 이미지로 공개하는 건 다 포토샵이라고 생각. 비싼차, 시계 등 돈 자랑을 하는 경우, 오후 여덟 시 넘으면 연락이 안 되는 경우, 선불 입금을 요구하는 경우, 백 퍼센트 이상 수익, 수익 안 나면 환불, 수익 보장 등의 허위 과장 광고 안 돼요. 그리고 돈을 써서 광고하는 것. 천억 정도 운영할 수 있으면 우리가 주식시장에서 무조건 어떻습니까?
이길 것 같은데
손 잡아보실래요?
같이 한번 해볼까요?